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시장이 현재 지수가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새로운 방향으로 전개될지 아니면은 그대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 버릴지, 자, 이런 시점에 놓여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시점에서 조금 시장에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과 섹터군이 어떤 종목과 섹터가 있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 자, 한일사료, 제가 왜 오늘 이 종목을 준비를 했고 설명드리려고 하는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조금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시간 5월 4일 오전 11시 21분이고요. 자, 오늘 5월 첫째 주 마지막 거래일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일사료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 별도로 실시간 소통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어요. 이 실시간 소통방은 뭐 단순하게 뭐 종목을 주고 이런 방이 아니고요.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어떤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어떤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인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는 소통방이고요. 혼자서 매매 잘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뭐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다만 스스로에 대한 기준이 조금 모호하시거나 그리고 내가 종목을 서칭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분들을 위한 소통방이니까요. 무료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2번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조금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일사료를 말씀드리고자 한 이유는 뭐냐면요. 최근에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자, 이렇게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올라갈 수 있는 테마, 그리고 내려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테마, 자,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방향성을 열어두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올라갈 때 갈 수 있는 테마는 당연히 지수 연계 테마가 되겠고, 그 지수 연계 테마는 4차 산업 수혜주들이다. 그 4차 산업 수혜주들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은 이렇게 시세가 계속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섹터가 올라가고 나면은 한 섹터가 쉬고, 한 섹터가 쉬고 난 다음에는 다시 다른 섹터가 올라가고, 자, 이렇게 순환 시세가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너무 제가 올라가는 방향성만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는 지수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그런 지수 역행주, 자, 이 역행주도 한번 다뤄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품절주하고 금 관련주들이 지수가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온다라거나 불안정한 모습이 나오면 상승이 나온다. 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현재 오늘 엘컴텍, 자, 안전자산 관련주죠. 오늘 뭐 10% 이상 거의 뭐 20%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퍼스텍, 자, 이 종목도 방산주입니다. 방산주. 바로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뭐 당일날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15% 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처럼 지수가 조금 불안정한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지수 역행 테마로 이렇게 수급이 급하게 몰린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원리들을 일단 이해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그러면은 또 다른 지수 역행주들, 만약에 지수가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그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내가 조금 준비해 볼 수 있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을까? 자, 이런 부분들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한일사료. 자, 이 종목은요, 대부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사료, 말 그대로 사료, 그리고 식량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지금 시기에 갑자기 왜 뜬금없이 사료주야, 식량 관련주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시장의 특징과 흐름이 지수가 하락을 했었을 때 식품, 자, 사료주들이 올라갔었다라는 말입니다. 자, 지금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일사료가 지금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집봉을 계속 만들다가 한 차례 급하게 빼고 저점을 찍고 난 다음에 급등이 나온 시점이 언제냐? 자, 바로 4월 18일, 맞나요? 4월 19일부터 최고점을 찍었을 때가 26일까지입니다. 자, 한일사료의 최고점을 찍었던 시점은 자, 4월 19일부터 26일. 자, 이 시점에 가장 높은 상승을 보여주고 고점을 찍었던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기 때, 자, 코스닥 지수는 어땠을까요? 자, 코스닥 지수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9일 날짜가 어디죠? 네, 바로 최고점입니다. 최고점에서 한번 윗꼬리를 달고 그 다음에 내리 음봉이 연속으로 나왔어요. 언제까지요? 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날이 바로 26일까지예요. 자, 어떻게 됐냐면 한일사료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저점을 형성하고 계속 상승이 나왔을 때의 기점이 4월 19일에서 26일이라고 말씀드렸었고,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최고점을 찍은 시점부터 쭉 내려서 낙폭 과대 구간 제일 저점을 찍었을 때가 여기가 바로 26일이라는 겁니다. 자, 지수 역행 테마에 대한 이해되셨나요? 자, 지수 역행, 지수가 떨어지면은 올라가는 섹터가 바로 네, 뭐다? 지수 역행주고 식품주다, 식량주. 자, 그렇기 때문에 한일사료를 지금은 코스닥 지수가 현재 832포인트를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다시금 860포인트를 도달을 해가지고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시그널이 한번 나와주는 그런 포인트가 저는 그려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에 하나 시장의 악재, 글로벌 악재로 인해서 832포인트가 무너지고 822포인트가 무너진다라고 했었을 때는 지수가 더 밀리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지수가 저점을 깬다라는 거는 투자의 심리가 악화가 됩니다. 투자 심리가 악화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지수 역행 테마로 올라갈 수 있는, 지수 역행 테마주로 수급이 몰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가 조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두 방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흐름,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꺾이는 흐름. 자, 이 기준선을 놔두고요. 이 떨어졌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뭐 한일사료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올라갔었을 때 종목이 뭐 미래차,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대로 흘러갈 수 있는 요인들에 대해서는요. 자, 이 사료주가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배경, 그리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재료의 모멘텀을 일단 알고 계셔야지 뭐 매매를 하실 때 조금은 더 불안정한 마인드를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이 올라갔었던 거에 대한 배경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식량 부족 문제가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 당연히 뭐 코로나19 사태도 있을 거고, 그로 인한 기후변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우크라이나 전쟁, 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식품과 사료 쪽, 사료, 곡물, 자, 이런 쪽의 수출이 자연스럽게 중단이 됐습니다. 자, 이 중단이 되는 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금 협상을 하고 있어요. 어디에서요? 자, 유엔. 자, 유엔하고 러시아. 자, 이렇게 나름대로 곡물 관련, 사료 관련 이런 수혜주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 식량 위기 사태에서 이제 식품과 식량주에 대한 수출이 뭐 수입이 자동스럽게 통제되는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당연히 수요가 올라가다 보니까는 이 사료주들이 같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자, 이 협상. 자, 지금 제가 뭐 확인한 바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흑해곡물 협정이라고, 자, 이게 있습니다. 흑해곡물 협정. 5월 18일 날에 정리가 되거든요. 5월 18일 날에 이 협상이 결정적으로 일단은 중단이 되고, 중단이라기보다는 종료가 되죠. 종료. 네. 종료가 되고, 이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협상을 할지 말지에 대한 부분으로서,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푸틴이 이제 앞으로 나는 더 이상 뭐 이 연장을 할지 말지, 흑해 곡물 협정을 연장할지 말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모호하게 말하는 발언을 한다든지, 아니면 중단하겠다. 자, 이런 말들이 나오는 순간 곡물주들이 바로 튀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8일 날이 실질적으로 연장 유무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자, 이게 바로 재료의 일정이 되겠죠. 자, 이 시점에 맞춰가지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어떤 분위기를 형성하는지에 따라서 지수가 하락을 한다. 자, 하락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자, 당연히 지수가 하락을 할 경우에는 조금 더 상대적으로 이렇게 곡물 수혜주들이라는 지수 역행주 테마에 힘이 실릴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겠죠. 자, 그럴 때 푸틴이 발언을 합니다. 아, 나 앞으로 이제 흑해 곡물 협정 더 이상 못하겠다. 중단할래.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급하게 눌린 자리에서 급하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 두 번째 시나리오. 지수가 하락을 했었을 때 지수 하락 시 시나리오입니다. 자, 이렇게 나름대로의 스토리를 짜가지고 지수 역행 테마와 지수 순행 테마들을 잘 분류를 해서, 자, 제가 준비할 수 있는 종목과 타점들을 미리 알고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스토리를 제가 짜드릴 테니까요.
혼자서 고민하고 손실 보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상승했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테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과 같은 그런 스토리가 있는 종목과 테마, 재료, 시장의 중심주를 설명을 드릴 거고, 역행 테마들 같은 경우에도 뭐 엘컴텍, 그 다음에 뭐 양지사 품절주 너무 이제 흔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지수가 하락했었을 때는 오히려 곡물, 사료, 식량 쪽입니다. 자, 이런 쪽에 대한 종목들 제가 현재 뽑아놓은 종목이 세 종목 정도 있어요. 이 종목을 무조건 사라는 말이 아니라 지수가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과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준비를 할 수 있는 종목과 정보를 알고 계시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조금 뭐 가격 전략 위주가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지금 시점에서는 거래 없이 급하게 빠지는 시점이라서 물량을 손절하시기보다는 18일 날이라든지 아니면 그 전에 지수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상황을 대비해가지고 지금은 조금 관망 추세를 유지하는 게 맞다. 그리고 추가 매수 포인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손절 포인트. 자, 손절 포인트 같은 경우는 결국엔 노출되는 그런 뭐 대내외적인 글로벌 뉴스와 기사, 그리고 지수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서 지수가 상승이 크게 나온다. 자, 그때는 조금 좀 조심을 해야 될 거고요. 지수가 하락이 나오는 와중에 예를 들어서 뭐 푸틴이 안 좋은 안 좋은 기사를 냈다. 근데 그 시점이 장 마감하고 난 후다. 자, 그러면 다음 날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 제가 이해시켜 드릴 테니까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자, 꼭 숫자 2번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2번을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의 연장선으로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는 점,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고 숫자 2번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있죠. 자, 3번, 1번 남기시면 제가 아니라 아니면 다른 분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숫자 2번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